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지난 시간에 getToken method 함수까지 작성을 했습니다. 두 개가 남았죠. payment prepare랑 그 다음에 find transaction 이 두 개가 남았습니다. 얘네들은 교재 삼백이십일 페이지부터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제 API 통신을 할 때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놨던 access token, 그 getToken이라는 함수를 가지고 access token을 받아와야 돼요. 토큰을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getToken이라는 걸 가지고 받아옵니다. 이 통신이 한번 어쨌든 이루어졌어요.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request 모듈을 가지고 이제 통신을 한번 했고요. access token 있다라고 하면 그 차후 일을 진행을 합니다. access data라고 만들어 주시고 merchant UID 요거는 우리가 설정한 어, order 아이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order 아이디 요거는 우리가 오더 앱의 내부를 만들 때 거기서 어, unique한 값을 만들어내도록 할 거고요. 이걸 iamport 쪽에 전달을 해서 그거를 unique한 값으로 삼을 겁니다. 물론 우리 쪽에서 가지고 있는 뭐 숫자 번호를 그대로 넘겨도 되지만 어, unique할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 몇 가지 문자들을 섞어 가지고 unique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 거고 amount는 얼마의 금액으로 예, 주문을 할 것이냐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데이터를 실어다가 전달을 할 겁니다. 유알엘은 https iamport 점 kr payments prepare prepare 예, 이렇게 하는 유알엘로 우리가 통신을 할 거야. headers는 여기에다가 이제 토큰을 넣어주는 거야. authorization authorization 해가지고 여기다가 토큰을 access token을 넣어주는 겁니다. 이 header 정보가 있어야 정확하게 API 통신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토큰이 없이 접속을 했다 그러면 아마 사공일이나 사공이 그래서 not authorization이라는 코드가 이제 날라올 겁니다. request 점 post 방식으로 통신을 할 거고요. URL 쪽으로 어떻게 가느냐. 데이터는 access data 던져주고요. header는 header 이렇게 해서 토큰까지 던져줍니다. 그럼 통신이 됐겠죠. 통신 넣은 거는 request 점 json으로 parsing을 해주고요. JSON 데이터에서 if response code에 is not zero면, 제로가 아니라면이에요. 제로가 아니라면. 근데 뭐 이거 정확히 얘기해서 is not 이라고 하면 음, 경고 메시지가 뜨는 경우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냐면 어, 사실 is not으로 비교하기보다는 이렇게 영으로 비교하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조금 더 나은 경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raise value error.
API 통신 오류. 그냥 뭐 사실 통신 오류라고 지금 퉁친 거예요. 퉁친 거고 여기 else, 이쪽에 else입니다. 요 위에 if랑 붙는 else가 아니라 위쪽에 access token 있냐 없냐 else예요. 이때는 raise value error, 이쪽은 토큰 오류라고 이렇게 해줍니다. 교재랑 다른 부분은 여기 is not이라고 하셔도 똑같이 잘 진행이 되긴 할 건데 어, 가끔씩 이 웹서버 쪽에 남아있는 로그에 요게 파이썬 인터프리터가 오류를 뽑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진짜 is라고 비교할 거 맞아? 어, literal 값이랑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조금은 더 정확할 거예요. 자, 마지막 이제 find transaction 하겠습니다. 이거는 결제가 완료된 이후에 iamport 쪽에 가서 제대로 어, 결제가 된 애들이 실제로 있느냐 요걸 확인해 보는 거라고 했습니다. access token 받아올 거예요. get token이라는 함수를 가지고 받아오는 거 위에랑 똑같습니다. access token 있다면 하는 거 이 부분도 똑같죠. 그래서 그 안쪽에 있을 거고요. else 우선 찾고 갈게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access token 내부를 좀 채우겠습니다. 자, 유알엘은 https api iamport kr 이렇게고요. 여러분, 이거 보고 치지 마세요. 플러스 order id 이렇게 해서 이걸 찾을 겁니다. 왜 보고 치지 말라고 하냐면요. 이 주소 어, 공식 문서에 나와 있고요. GitHub에서 보고 복사해 보셔도 됩니다. 사실적으로 얘네는 주어지는 주소니까 우리가 보고 타이핑 치는 게 아니에요. 복사해 오시는 게 맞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보고 쳤다라고 하면 오타가 날 확률이 많으니까 아니, 어차피 써져 있는 거 긁어오면 되잖아요. 최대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오타를 줄이고 오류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설명을 하느라고 타이핑을 치는 건데요. 여러분들 어떤 걸 authorization 뭔가 이제 타이핑을 치실 때 복사해 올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복사해 오십시오. 여러분 손가락 믿지 마세요. 저도 가끔씩 이제 동영상 수업하다 보면 오타 나는 거 여러분들 보시잖아요. 제가 만든 코드인데도 제가 치면서도 오류 나요. 여러분들 당연히 오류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류, 내가 낸 오타 참 찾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들 어, 타이핑 치지 마시고 복사해 올 수 있는 애들은 복사해 와서 쓰시길 바랍니다. 자, request는 request.post 똑같이 가겠죠? URL 그 다음에 headers는 headers. 네, 이렇게 access 정보만 있고요. 이건 왜 다른 데이터가 없느냐? 여기 끝에 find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주소 설계를 iamport 쪽에 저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response json의 if res res response의 코드가 땅땅 제로이면 이것도 이렇게 바꿀게요. 교재랑 다르게 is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context는 이렇게 해서 데이터 만들어 주고요. 이건 조금 이따 채울게요. return context에서 넘겨주고요. 만약에 else 아닐 때 return none 그래서 오류가 있었음을 밝혀주는 형태로 하게 됩니다. 이것도 습관 들이시면 좋은데 if else 완성해주고 그 안에 내용 채우시는 게 더 좋아요. 요 쭉 코드가 길어지다 보면 상응하는 else를 끼워넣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한눈에 보기 어려운 경우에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if else 열고 닫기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마무리 해놓고 안쪽에 데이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input res의 response 거기 안에 있는 input uid 이렇게 되겠죠. 요건 복사해 쓰셔도 되고 겉에서 아, 변수 만들어 놓으셔도 돼요. response라고 해서 만들어 놓고 쓰셔도 됩니다. 우선 저는 교재랑 똑같이 칠게요. 그래서 똑같이 칠 건데 여러분들이 막 만약에 하신다면 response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response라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코드를 더 깔끔하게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것도 보고 치시면 어, 계속 똑같은 걸 response, response, response 이렇게 치다 보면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Merchant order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amount amount를 response 해보면 amount라고 있어요. 이 데이터를 이거 다 갖고 온 거를 return을 해주는 겁니다. 갖고 온 데이터를 return을 해줘야 확실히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갖고 온 데이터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거로 비교하면 안 되고요. 항상 어떤 데이터를 반환할 때는 변조가 되지 않았을 원본 서버에서 얻어온 데이터로 계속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Pay method 넣어주시고요. Receipt URL 요거는 영수증이죠. 여기 보시면 receipt URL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context 변수가 만들어지고요. 요거를 return해 주면 어, 우리가 받아가지고 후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amport 요 파일은 이제 view에서 통신을 할 때 불러다가 요 세 가지의 함수를 가져다가 쓸 거예요. 중간중간에 쓸 거고요. 음, 이제 오더 모델을 좀 만들고 나서 그 뒤쪽을 쭉 진행을 할 건데요. 모델 만들고 view 안에서 요것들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에이피아이를 사용한다 라고 하시면 공식 문서를 보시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시면 돼요. 예, 구조 자체는 단순한데 여러분들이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구현해서 써야 됩니다 라고 공식 문서들이 대부분 그 말이 돼 있고요. 뭐 파이썬이든 java든 어, 예시 코드도 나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단계를 쪼개서 할 것인지를 보고 예, 쪼개서 하시면 되고, 아예 거기 있는 예제 코드를 가져다 쓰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어, 뭐 결제 같은 경우에 보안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지킬 것만 지키면, 거기서 지키라는 것만 지키면 문제 없이 하실 수 있어요. 서버가 그냥 뻥 하고 뚫리지 않는 이상. 우리가 재검증 과정을 거치는 것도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 find transaction 같은 경우에도 결제 후에 검증을 위해서 이 데이터를 한번 받아보는 거거든요. 이런 절차만 잘 거치시면 문제없이 결제 같은 거 하셔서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모델을 만들고 결제가 실제로 진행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